어, 오늘 말씀은 에스더의 하이라이트 같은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이라이트는 어, 위기와 그, 그, 그 어려움이 없으면 절정이 이룰 수가 없잖아요. 항상 드라마든 영화든 어, 절정이 이를 때는 반드시 어떤 사건이 이루어지고 어, 그 위기가 찾아옵니다. 그 위기를 이기는 순간, 어, 그 위기를 이기는 순간 하이라이트가 오게 되죠. 등산으로 치면 정상에 이르려고 할 때 반드시 그 정상까지 올라가는 어려움이 있어요. 그 어려움을 다 극복하고 마지막 그 힘든 그 등산의 여정을 끝내고 딱 산 정상에 섰을 때 아, 우리가 알지 못했던 넓은 저 세계를 볼 수 있는 것처럼 아, 하나님은 이제 에스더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그 유다인들의 그 위기, 모르드개의 위기, 위기가 찾아오게 하셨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그 위기를 돌파하시면서 마지막 절정에 이를 수 있도록, 그 절정은 그들의 죽음이 아니라 그들의 슬픔이 아니라 오히려 생명이 살아가는 것이고, 그리고 모르드개와 에스더와 모든 유다인들이, 전국에 있는 모든 유다인들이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래서 오늘 에스더가 완전 절정에 이르는, 그렇죠? 슬픔 대신 기쁨이 되고, 그리고 그들이 원수를 완전히 갚아버리는 아름다운 승리가 됩니다. 오늘 말씀 십 절부터 십일 절은 새로 쓴 조서가 이제 전국에 전달하게 되죠. 처음에 쓴 조서는 이제 하만에 의해서 조서가 유다인들이 다 죽게 되는 아달월에 이제 다 죽임을 당하게 될 수밖에 없는 그 조서를 이제 보냈습니다. 오늘 말씀 보면 그때 시완월 곧 삼월 이십삼일에, 그러니까 시완월은 태양력으로 하면 오월과 유월 사이, 그러니까 유대력은, 유대력은 이제 음력이니까 이제 항상 중간중간에 껴 있어요. 일월과 이월, 이월과 삼월, 삼월과 사월 이렇게 거의 십오 일, 십오 일씩 이렇게 껴가지고, 그래서 이제 태양, 태양력과 달을 항상 태양력을 얘기하면 두 달씩 이렇게 껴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달 전체가 아니라 어, 요 일월과 일월 사이에, 이월 사이에, 그래서 일월과 이월, 이월과 삼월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시완월은 때로는 시반월이라고 하는데, 어, 태양력으로 하면 우리가 쓰는, 어, 달력으로 하면 오월과 유월 사이, 아, 이, 이때 오월과 유월 사이 시완월에 또 가장 중요한 유대 절기가 하나 있는데, 이게 이제 칠칠절, 오순절이 시완월에 있습니다. 오월과 유월 사이에. 그러니까 종교라고 하면 그들은 종교력이 있다 그랬잖아요. 종교력. 이것이 그래서 일월 달을 종교력을 할 때 그들은 니산월, 그러니까 출애굽한 날을 그들이 구원받은 날, 그러니까 새로운 달의 시작을 그들은 종교력으로 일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종교라고 한다면 삼월이죠. 그래서 삼월 이십삼일 이렇게 얘기하는 게 종교력으로 얘기하면 삼월 이십삼일, 그러니까 유대력으로 하면 이든 시완월, 그러니까 태양력으로 하면 오월, 유월, 이렇게 조금 부연 설명이 돼야 우리가 말씀들을 좀 이해하겠죠. 결국 이제 이 시완월 삼월 이십삼일 날 이제 왕이 서기관들을 급하게 모읍니다. 그리고 모르드개가 시키는 대로 조서로 써서, 그리고 어, 페르시아가 얼마나 큰 영토를 갖고 있는지, 어, 저 동쪽으로는 인도부터 시작해서 서쪽으로는 구스까지, 구스는 아프리카예요. 아프리카, 우리가 잘 들어봤던 에티오피아, 에티오피아가 구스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구스라고 하는 어, 나라는 에티오피아. 그러니까 에티오피아가 예전부터 항상 강력한 국가예요. 그래서 에티오피아에서 어, 특별히 솔로몬에게도 구스 이 여왕죠. 아, 이부터 시작해서 아주 고대부터 에티오피아는, 우리나라 이제 육이오 전쟁 때도 에티오피아에서 어, 지원군을 보냈잖아요. 사실 육이오 때까지만 해도 에티오피아는 상당히 큰 어, 힘을 가지고 있는 나라였습니다. 육이오 때까지. 근데 그 이후에 어, 에티오피아에 많은 이제 산림자원이 있었는데 그 산림자원을 막 어, 잘라버리고 해서 그 뒤에 갑자기 급격하게 뭐 여러 정치도 있지만 급격하게 이제 어, 어, 경제가 기울고 지금처럼 이렇게 못 사는 나라가 됐어요. 근데 에티오피아는 항상 고대부터 큰 아프리카의 중심되는 나라였고 국가였고, 그래서 에티오피아하고 이집트하고 많은 교역들이 있었고, 더 나아가서는 뭐 이스라엘, 저 터키, 투르키예 쪽에 있는 어, 이 히타이트까지 완전 이렇게 왔다 갔다. 예, 그래서 이집트까지, 이집트를 거쳐서 이제 메도, 메소포타미아까지, 아, 이런, 이 나라가 아주 중심이 되는 아프리카의 아주 중요한 나라였습니다. 그러니까 페르시아가 그러니까 동쪽으로 하면 인도까지, 항상 인도까지가 되게 중요한 거잖아요. 알렉산더 대왕도 인도를 정복하려고 갔다가 이제 그곳에서 이제 죽임을, 죽, 죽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인도를 정복하지 못하고 왔어요. 그래서 항상 인도라는 나라는 정복하지 못하지만 거기까지 이제 가장 넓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니까 페르시아가 가장 넓었을 때의 모습을 또 우리에게 보여주죠. 그래서 인도에서부터 구스까지 백이십칠 지방, 이게 지방을 이렇게 나눴는데 백이십칠 지방, 우리로 하면 도죠. 경기도, 강원도, 경상도 이렇게 아, 국가 한 제국이 워낙 넓다 보니까 이 넓은 것을 이제 지방으로 만들어서 거기에 통치자들을 다 나름대로 보내서, 아, 그래서 이제 도지사가 있듯이 그렇게 지방에 다 관리들을 다 파견해서 다 다스리고 있는, 그러니까 페르시아가 이제 그 조서를 새로 써서 모르드개가 새로 쓰게 하고 그 조서를 보내는데 인도부터 구스까지 백이십칠 지방의 유다인과 대신과 지방과 관원들 그들에게 이제 조서를 보내는데 그 조서가 또 페르시아 언어가 모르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와 유다인의 문자와 언어로 쓰되, 참 멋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아, 통일됐지만 그래도 지방 언어도 많으니까, 워낙 넓으니까 이렇게 각 지방의 언어와 문자로 조서를 쓰고 유다인들의 언어와 문자로 그들에게 쓰되, 아하수에로 왕의 명을 쓰고 왕의 반지로 꾹 눌러서, 왕의 반지가 반드시 우리 조선의 이 국새죠. 이 국새처럼 꽝 찍는 것처럼 아, 이것이 없으면 안 되죠. 그래서 왕의 문, 인장 반지로 꾹 눌러서 이것은 왕의 조서다라는 것을 쓰고, 그리고 이거 얼마나 급한지 역졸, 왜냐하면 하만이 이미 보냈잖아요. 그걸 따라잡아야 되니까 왕에서 길려온 역졸들이 말을 타고 이제 달리기 시작합니다. 더 빨리 달려서 이 조서가 오기 전에 먼저 가야 되니까. 그래서 그들이 전 그 드넓은 페르시아 제국의 모든 곳으로 백이십칠 지방에 거쳐서 달려가게 되는 이 내용을 우리에게 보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이 얼마나 긴박한지를 우리에게 전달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새로 쓴 조서와 내용이 어떤 의미인가, 그리고 원수를 어떻게 갚게 되는가가 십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이에요. 우리 십일 절부터 십삼 절 천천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조서에는 왕이 여러 고을에 있는 유다인에게 허락하여 그들이 함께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각 지방의 백성 중 세력을 가지고 그들을 치려고 하는 자들과 그들의 처자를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 재산을 탈취하게 하되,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서 아달월 곧 이 십이월 이십삼일 하루 동안에 하게 하였고, 이 조서 초본을 각 지방에 전하고 각 민족에게 반포하고 유다인들에게 준비하였다가 그날의 대적에게 원수를 갚게 한지라. 아멘. 이 조서의 내용에는 무엇이 기록되어 있는가? 왕이 여러 고을에 있는 유다인들에게 허락하고 그들이 함께 모여서 생명을 스스로 보호하고 있어라. 그리고 나서 각 지방의 백성 중에 세력을 가지고 이제 하만의 그 세력들이 있겠죠. 그 세력들이 이제 어떻게 하려고 했었냐면 유다인들을 죽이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죽이려고 했던 동조하는 세력들, 그 세력들을 완전히 뽑아버리는 거죠. 그래서 그들의 처자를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 재산들을 탈취하게 하는 그 세력, 그 세력들과 함께 그 가족들과 그 모든 사람들을 죽이고 재산을 탈취하게 되는 이런 사건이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하만이 제비 뽑아서, 제비 뽑아서 유다 이 민족들, 이 유다 사람들을 죽이려 했던 날이 아달월 십이월 십삼일. 그렇죠? 이 아달월에 그대로 하면 이제 태양력으로 하면 이월과 삼월 사이에, 이 이월과 삼월 사이에 그들은 이제 아달월에 아, 그 십이월 십삼일에, 십이월 십삼일에 이들은 이제 딱 준비하고 있을 그때에 조서가 내니까 분명히 하만은 십이월 이, 아달월 십이월 십삼일 날 그 전에 죽이는 게 아니라 딱 고난을 잡아서 제비 뽑아서 그 날을 잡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 아무 일이 있으면 안 됩니다. 저 조서를 하만이 보낸 조서, 그 다음에 바뀌었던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허락을 받고 새로 쓴 조서도 그들이 계획했었던 요 십이월 십삼일 날, 십이월 십사일 날 그의 동조 세력들과 그 가족들 모두 다 그 원수들을 죽여라. 이게 이제 조서죠. 그러니까 그들은 받은 조서는 없죠. 이미 이제 역졸들이 먼저 가서 왕이 쓴 그 개인들 받은 게 아니라 관원들과 이런 지방을 다스리는 모든 사람들, 중요한 직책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새로 쓴 조서가 먼저 왔기 때문에 그 전에 이제 도착하는 조서는 폐기 처분이잖아요. 그래서 유다인과 그 지방 관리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하만의 세력과 동조했던 모든 자들을 십이월 십삼일 날 유다인들을 죽일 그 계획한 날이 이제 유다인들이 복수하는 날이죠. 완전히 승리하는 날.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조서 초본을 각 지방에 전하고 각 민족에게 반포하고 또 유대인들에게 준비하였다가 그날에 대적에게 원수를 갚게 한지라. 이게 이제 완전한 승리죠. 어, 죽임을 당하려고 했었던 유다인들은 하나님이 그걸 완전 위기를 극복하게 만들고 기회를 만드시고 저 죽음, 죽음에서 생명으로 나아가게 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날입니다. 그러면서 이 하나님의 승리가 유다 백성들의 기쁨, 그렇죠? 포로되었던 유다인들의 기쁨이 되게 만드시는 것이 마지막 십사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래서 왕의 어명이 매우 급함에 역졸이 왕이 일기에 쓰는 준말, 왕의 일에 쓰는 준말을 타고 빨리 달려가 그 조서가 수산 도성에도 반포되었더라. 그러니까 역졸들이 왕이 쓰는 말을 가지고 가니 얼마나 좋은 말을 가지고 가니 쫙 퍼지고, 지금 왕이 거하고 있는 이 수산궁, 이 수산궁 겨울궁이라 말씀드렸는데 어, 지금도 그 궁터가 남아있어요. 얼마나 큰 궁터가 이란에 있는데 이 이란의 수산궁터가 아, 이제 뼈대만 남아있는 거죠. 이, 이거는 없는데 자국들, 자국들이 있는데 이 자국들이 거대한 이제 수산궁의 자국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산궁에 또 반포되죠. 왜냐하면 수산궁에도 이제 이미 승리했지만 이 내용도 반포되고, 그리고 전 역졸들이 왕이 쓰는 말을 타고 열심으로 달려가게 된, 된 것이다. 그리고 모르드개가 이 승리를 자축하기 위해서 또 왕 앞에 갈 때 푸르고 흰 조복을 입고 큰 관을 쓰고 자색 가는 베옷을 입고 왕 앞에 나오니, 그러니까 신하로서 가장 위엄 있고 가장 존귀한 옷과 왕이 내려준 왕관을 가지고 쓰고 그 앞에 나가는 거예요. 왕관을 아무나 쓰나요? 왕이 허락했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게 승리로 나아가면서 뭐라고 그 뒤에 말씀합니까? 수산성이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고 유다인에게는 영광과 즐거움과 기쁨과 존귀함이 있는지라. 아, 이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승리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최종적으로 저 구원과 기쁨과 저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그래서 수산궁의 모든 유다인들이 정말 너무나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는 거죠. 유다인들뿐만 아니라 하만을 하만에게 승리했던 모르드개, 그렇죠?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그 죽으려고 했던 그 음모를 알게 하고, 그리고 왕의 그 아름다운 것 수산궁에 하만이 먼저 쫙 다니게 했잖아요. 저 사람이 누구냐 다 나왔을 거 아니에요. 이래 이래서 저 하만, 저 우리의 국무총리 같은 그 신하가 그 높으신 분이 저 사람에게 저렇게 왕의 말을 끌고 저 왕의 왕복을 입고 왕관을 쓴 저 모르드개를, 이런 얘기가 다 소문이 퍼졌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모르드개가 이제 하만을 죽이고 그리고 쫙 가는 모습을 보면 얼마나 이 사람들이 같이 즐거워하겠어요. 아, 모르드개 저분이 하면서 서로 서로. 그래서 이 있는 페르시아 사람들과 함께 유다인들이 즐겁게 되는 모습을, 그러면서 왕의 어명이 이른 각 지방과 각 읍에서 유다인들이 즐기고 기뻐하여 잔치를 베풀고 그달을 명절로 삼으니 본토 백성이 유다인을 두려워하고 유다인 되는 자가 많더라. 어, 당연히 수산궁에는 바로 기쁨이 있고, 이제 그 뒤에 사람들은 머니까 나중에 역졸들이 되고 그날에 구원받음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하고 축제가 사방에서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날을 기념일로 삼고 이날을 명절로 삼아서 이날이 바로 부림절, 그렇죠? 아름답게 하만의 궤계 속에서 살아난 날. 그러니까 우리에게도 이 부림절, 우리의 개인적인 부림절도 필요하겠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기 가운데 다시 기회로 삼아주시고 우리가 죽임을 당할 것 같은 그 어려움 속에서 오히려 하이라이트를 정하고 등산의 정상을 서게 하실 때 정말 우리가 기뻐하는데 그 정상을 향하는 그 걸음을 우리가 때로는 가게 되는 거죠. 힘든 시간들, 근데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그 정상을 맛보게 하시기 위해서 때로는 위기, 어려움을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승리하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이 아름다운 승리를 맛보고 감사하고 찬양하며 그 영광을 돌리길 소망합니다.